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특별히 우리 명절을 맞이해서 어, 명절 때 우리가 많이 이렇게 앞바다리를 하기도 하고 또 한쪽 다리 이렇게 꼬기도 하고 또 아니면 쪼그려 앉기도 하고 안 좋은 자세를 굉장히 많이 취하게 되는데, 이때 할 수 있는 우리 근육을 그리고 몸을 풀어줄 수 있는 좋은 스트레칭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바다리 상태로 바닥에 오래 앉아있으면 많은 근육들이 뭉치게 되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이상근에 많은 경직이 쌓이게 돼 있고요. 또한 등이 많이 굽게 돼 있고요. 또한 무릎에 오래 앉아있을수록 통증이 많이 쌓이게 됩니다. 이 세 가지 근육들을 잘 풀어주시면 이번 명절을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상근 스트레칭입니다. 바닥에 무릎을 굽힌 채 누워주세요. 한쪽 발을 편안하게 다른 다리 위에 올려놓아주세요. 한 손은 발목을, 한 손은 무릎을 잡아줍니다. 무릎을 반대편 어깨를 향해 당겨주시고 이때 상체까지 살짝 들어서 어깨와 무릎이 닿는 느낌으로 스트레칭합니다. 이 상태로 이상근의 자극에 집중하여 삼십 초간 스트레칭해주세요. 두 번째는 굽은 등을 펴주는 스트레칭입니다. 편안하게 서신 후에 엉덩이에 살짝 힘을 주어 골반을 고정시켜주세요. 이 상태에서 두 팔을 높이 위로 들어줍니다. 상체를 뒤로 젖혀 편안하게 기대주세요. 상체를 뒤로 젖힐 때 절대로 힘을 주지 마시고 아주 편안하게 뒤로 기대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자세를 삼십 초간 유지해주세요. 세 번째는 무릎 스트레칭입니다. 십일자로 선 상태에서 무릎을 편안하게 천천히 굽혔다 폈다 해주세요. 이와 함께 무릎 주변에 지친 건과 인대를 풀어주기 위해서 무릎을 부드럽게 돌려주세요. 온 가족이 함께 모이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명절인데요. 어, 마음이 편안하면, 마음이 즐거우려면 몸 역시 편안해야 합니다. 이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.